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12월 27일 밤 이제 10시 25분입니다. 전옥현의 안보정론을 시작하겠습니다. 여러 가지로 우리 국내 정국이 선거법 결국 강행 날치기 처리가 됐습니다. 이제 공수처법을 남겨놓고 있는데요. 현재 4+1 협의체, 그야말로 여당과 이 야합 세력의 야당과의 합의에 의해서 이 공수처법 국회 통과도 시간만 남겨놓고 있습니다. 사실 조금 전부터 우리 자유한국당이 공수처법에 대한 필리버스터를 지금 시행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필리버스터가 끝나고 나면 결국 쪼개기 임시국회, 민주당과 4+1 전략 합의에 의해 따라서 결국 공수처법도 날치기 처리가 분명해 보입니다. 이렇게까지 정부 여당이 선거법과 공수처법을 날치기 강행 처리하는 이유는 현재 인기를 여론 향배가 매우 불리하게 돌아갑니다. 정상적인 총선이 이루어질 경우 국회 다수당 지위를 완전히 실패해서 조기에 레임덕이 오는 것이 분명하지 않지 않습니까? 이렇게 레임덕의 조기 도래를 앞두고 그 레임덕을 피하고 장기 집권의 제도적 기반을 만들기 위해서 한쪽에는 칼로 공수처를, 한쪽에는 입법의 칼로 연동형 비례대표제 도입을 이렇게 서두르고 있다. 이것이 저의 판단입니다. 이렇게 국내가 어수선한 가운데 북한의 도발 기색은 계속되고 있어요. 다행스럽게 크리스마스 때 북한이 직접 도발은 안 했지만은 미 정부 당국에서는 1월까지, 1월 연말 연초 1월까지는 북한의 도발 가능성이 매우 높은 시기를 보고 이러한 도발의 가능성에 대비해서 모든 경비 태세, 아주 높은 경계 태세를 유지하고 있는 것으로 밝혀지고 있다. 이러한 언론 보도가 나오고 있는데요. 바로 CNN이 오늘 26일, 그러니까 현지 시간으로 26일이니까 우리나라 시간으로는 오늘입니다. 발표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 CNN 언론 보도 내용을 중심으로 여러분들께 논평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CNN 보도 중에서 가장 핵심적인 이유는요. 북한이 크리스마스 선물을 보내주겠다 이렇게 공언을 했고 그러한 위협을 반복적으로 표출한 바 있습니다. 따라서 미국 정부는 이러한 북한의 크리스마스 선물에 대비해 가지고 미군들에게 군사적인 옵션 카드를 사전에 승인해 두었다. 이러한 보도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바로 미국은 군사적인 옵션 미리 승인해 줬다는 것입니다. 매우 무서운 그리고 엄중한 군사적인 시나리오를 다 준비해 놓고 있다고 하는 것이 이번 CNN 방송의 보도에 의해서 전격적으로 확인이 됐어요. 그러면서 CNN 보도는 미 당국자를 인용해서 보도한 내용인데요. 뭐라고 되어 있느냐? 미 행정부가 북한이 도발적인 미사일 시험 발사나 특정 형태의 무기 구성 요소 시험에 참여하면 신속히 실시할 수 있는 일련의 군사적 무력 시위 옵션들을 사전에 승인했다. 예. 한반도 이러한 사전 승인한 무력 시위 옵션에는 한반도 상황에 폭격기를 전개하는 것부터 지상 무기 훈련을 신속하게 소집하는 것까지 모든 것이 포함된다. 이렇게 보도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 얘기 그러면은 이 보도의 신뢰성을 따져보는 것이 가장 중요하잖아요. 자, 그렇다고 한다면 CNN, 물론 오보 안 내는 언론기관이 없죠. 그렇지만은 CNN 하면 그야말로 정평 있는 뉴스 미디어 중에 하나예요. CNN 자체가 가지고 있는 신뢰성 하루아침에 확보한 게 아닙니다. 그래서 이러한 걸로 볼 때 이번 CNN 보도 진실성이 있다. 저는 그렇게 보고요. 또 두 번째 이유 중에 하나는 미군 당국자들이 또 미 국방부가 그 다음에 미 백악관이 그 다음에 미 국무부 이러한 정부 각 부처의 고위공직자들이 북한의 크리스마스 선물을 앞두고 대외적으로 발표한 공언한 내용들을 보면 상당한 수준의 무력 시위까지도 그리고 군사 옵션까지도 다 내포되고 있었다. 이것은 여러분들이 이미 다 잘 아시죠. 우선 대통령부터 그랬다. 대통령도 필요하다면 언제든지 무력을 쓸 수 있는 준비를 다 갖추고 있고 무력을 사용할 경우 김정은이는 모든 것을 다 잃게 될 것이다. 이러한 입장을 트럼프가 이미 발표했어요. 그리고 이 브라운 미 태평양 공군 사령관도 지난 17일 날 성탄 선물은 ICBM일 가능성이 많다. 그러면서 2017년도에 준비했던 모든 안들을 다 꺼내 들고 먼지를 털어내고 있다. 그리고 2017년에 했던 많은 것들이 아주 잘 돼 있다. 이런 얘기를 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미 군에서도 바로 이 찰스 브라운 미 태평양 공군사령관이 밝힌 대로 성탄절 도발에 대응해서 2017년도에 ICBM과 핵실험 도발을 했을 때 준비했던 대북 무력 시위라든가 군사적인 옵션 카드를 다 다시 준비하고 있다. 이것이 실증적으로 확인된 내용입니다.
따라서 이 워싱턴 조야에서는 크리스마스를 맞이해서 더군다나 2017년도에 비해 연소 시간이 2배나 길어진 신형 로켓 엔진 시험을 했지 않습니까? 이런 걸로 볼 때 미 조야에서는 ICBM 발사라든가 아니면 SLBM 발사를 할 수 있다라고 하는 우려들이 나온 바 있어요. 다만 이번 CNN 보도에 있어서는 미국의 군사 옵션, 무력 시위 옵션을 촉발시킬 만한 도발 수위가 뭔지 여기에 관해서는 언급을 안 했습니다. 다 구체적인 언급을 안 했고 단순하게 이렇게 얘기했어요. 미국이 비무장지대에 얼마나 가까이 병력을 배치하느냐가 얼마나 강력한 대북 메시지를 발신하는지를 보여주는 주요한 신호다. 그러니까 DMZ 가까이에다가 미군 병력들을 많이 배치하면 할수록 DMZ 배치가 근접하면 근접할수록 그만큼 미국은 북한에 대해서 강력한 시그널을 보여주는 것이다. 이렇게 CNN은 보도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미 당국자 인용 보도라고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이에 대한 현재의 계획은 미국의 직접적인 군사 행동이 없이 오직 무력을 보여주는 것이라고 강하게 강조했다. 이렇게 덧붙이고 있어요. 이 얘기는 뒤집어 얘기하면 이렇습니다. 미 당국자는 오직 무력을 보여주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은 지금 연말에 가까우지 않았다는 점. 그 다음에 김정은이가 압박 수위를 극단적으로 최고조로 끌어올리지는 않을 것이라고 하는 정찰, 감시 자산을 동원해서 확보한 어떤 정보, 이런 것 때문에 미국이 먼저 판을 깨가지고 판을 깬 책임 때문에 국제사회의 공조와 지지 분위기를 얻지 못하는 그러한 어리석음을 범하지 않겠다는 전략적 의도가 깔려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직접적인 군사행동 없이 오직 무력을 보여주는 것이다 라고 강조했다고 하는 것은 바로 군사 옵션을 포함한 모든 시나리오를 다 검토했다는 말로 뒤집어 생각하는 것이 안보를 철저히 하는데 필요한 사고다. 그리고 분석의 틀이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이 미국 전문가들은 북한이 왜 도발 없이 지냈는지 그 배경과 향후 행보를 주시하고 있는데요. CNN 보도 내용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성찬절은 북한의 선물 없이 지나갔지만 미 당국자들은 연연히 예의주시하고 있다. 미 당국이 김정은의 생일 1월 8일에 있는 1월 초까지 무기시험의 기회가 있는 것으로 보고 있다. 그리고 폭스뉴스도 미 국방부가 여전히 높은 경계태세를 유지하고 있다. 이렇게 보도를 했습니다. 이 얘기를 보면 최소한도 미국은 1월 8일까지는 지켜봐야 김정은이가 벼랑 끝 전략에 의해서 무력으로 군사력을 동원한 대미 도발을 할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는 점이 매우 이례적입니다. 자, 그리고 어떻든지 간에 북한은 최근에 일본과 중국과 한국이 정상회담을 가졌어요. 그리고 중국과 러시아는 안보리 제재 해제를 추진하고 있고 또 이 해외 노동자 귀환으로 인한 외화수입 감소 이런 상황이 전개되기 직전까지 지금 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상황의 변화를 셈법에 놓고 미사일 도발서부터 사이버 공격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옵션을 놓고 고심하고 있을 가능성도 제기되고 있다. 이런 평가를 하고 싶습니다. 그리고 빈센트 브룩스 전 한미연합사령관은 최근에 어떤 언론 인터뷰를 했냐면 김정은이는 어떤 옵션을 추구해야 할지 아직 정확하게 결론을 내리지는 않았을 것이다. 사이버 활동 및 노력과 같은 일들을 포함한 일련의 옵션에 대한 가능성을 열고 계속 주시해야 한다. 이렇게 북한의 도발 방향성에 관해서 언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미 CIA 분석가 출신인 브루스 클링너 헤리티지 재단 선임 연구원도 뭐라고 얘기했느냐. 김정은이 내년 신년사에서 대화의 문을 닫는 것에 대해 이야기할 가능성이 있지만 문을 완전히 닫지 않고 항상 내걸던 조건을 꺼낼 수 있다. 이렇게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ICBM 발사 중단 결정의 조건부 철회를 전격적으로 발표하면서 미국을 압박할 수 있다. 이런 전망도 하고 있습니다. 자, 어쨌든 우리로서는요, 이러한 북한의 도발 위협이 아직도 살아있다는데 우리가 분석의 초점을 두고 이러한 도발을 강력하게 응징하겠다는 정부 입장 표명이 꼭 필요한 상황이다. 그리고 한미 동맹을 그 어느 때보다도 강력하게 업그레이드 시켜야 한다. 이런 말씀을 드리면서 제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제 방송 구독 계속 부탁드리겠습니다. 대단히 고맙습니다.